오늘은 fine-tuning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은 아주 간단하게 하고 바로 실습으로 넘어갈게요. 누군가를 경찰로 만들고 싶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애보단 어느 정도 세상 물정을 아는 어른을 경찰로 만드는 게 훨씬 빠르고 쉽겠죠? Fine-tuning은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전 학습된 모델을 토대로 특정 작업을 위한 추가 학습을 시킵니다. 이때 사용하는 데이터가 훨씬 작고 구체적인 목적에 맞춰져 있는 경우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고객 서비스 챗봇을 만들고자 한다면 그 챗봇이 대화해야 되는 방식과 질문에 대해 특화된 데이터를 모델에다 추가로 학습을 시킵니다. 지금 화면에는 의료 데이터를 추가로 학습시킨다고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학습을 시키면 fine-tuning이 됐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fine-tuning을 하는 걸까요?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의료 데이터를 넣어서 fine-tuning을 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모델이 전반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어도 특정 업무에 맞게 더 정교하게 학습시키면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하겠죠. 예를 들어서 저는 챗봇한테 병명이나 어떤 증세에 대해서 말하면은 어떤 거가 의심이 되고 그 증세란 뭐고 너가 이제부터 뭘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을 해주고 싶은데, 지금 그냥 사전 학습된 질-, 모델한테 질문하니까 그런 건 의사한테 가서 질문하라고 답변을 해줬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추가로 fine-tuning을 시킨 모델한테 말을 하니까 증상을 보아 급성 위장염일 수 있고 증상이 뭐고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말을 해주고 있죠. Fine-tuning은 이미 잘 훈련된 모델을 바탕으로 특정 과제에 맞춰서 최적화하는 거기 때문에 이를 통해 더욱 효율적으로 정교한 AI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알에이지랑은 뭐가 다른가? 두 방법 모두 모델의 개선을, 성능을 개선하는 데 사용되지만 목적이 아주 다릅니다. Fine-tuning은 모델 자체에 고정된 지식을 학습시켜서 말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한번 학습한 지식을 토대로 답변 생성하기 때문에 새롭게 변하는 정보는 또 학습을 시켜줘야 답을 해줍니다. 알에이지는 굳이 학습시키지 않아도 외부 정보를 검색해서 즉시 업데이트된 답변을 생성을 해줘요. 즉 고정된 지식에 의존하지 않고 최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빠르게 말을 해줄 수 있습니다. 어? 이 말만 들으니까 알에이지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겉으로 보면 알에이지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검색하고 최신 정보를 제공하니까 더 좋은 거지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죠. 하지만 단순히 모든 상황에 좋다고 할 수 없는 데는 몇 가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응답 속도예요. 알에이지는 외부 데이터를 검색하고 이를 바탕으로 답변을 생성하기 때문에 검색 과정에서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fine-tuning된 모델이 실시간으로 많은 요청을 처리하는 상황에선 훨씬 더 빠른 응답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알에이지가 외부 데이터를 검색하기 때문에 fine-tuning된 모델은 도메인에 특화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습이 되니까 훨씬 응답의 품질이 일관되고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fine-tuning과 알에이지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이상적인 경우가 많아요. 기본적인 질문에 대해선 fine-tuning된 모델이 빠르고 정확한 답변 제공해주고, 최신 정보나 fine-tuning된 데이터에 없는 질문은 알에이지를 통해서 외부에서 최신 데이터를 검색해서 보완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fine-tuning과 알에이지의 유연성을 모두 얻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저번에 알에이지에 대해서 배웠었죠. 이번엔 fine-tuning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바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실습의 전체적인 흐름을 설명을 드릴게요. train classifier 닷 파이라고 하는 곳에서 사용자의 질문을 카테고리별로 분류해 머신러닝 모델을 학습을 시킬 겁니다. 그 후에 build knowledge base 닷 파이라는 곳에서 영화 관련된 뉴스 기사를 수집을 해서 vector store를 구축을 하고요. 이후에 app 닷 파이라고 하는 곳에서 사용자의 질문이 들어오게 되면 질문 분류하고 챗봇의 성격 결정해서 embedding해서 vector store에서 관련 문서를 검색해서 검색된 문서를 context로 활용해 OpenAI GPT 모델이 응답을 생성하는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말로 하니까 어려우니까 바로 실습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train classifier 닷 파이라고 하는 곳에서 코드를 바로 보시면 지금 데이터를 load해 오고 있습니다. question classification dataset 닷 씨에스브이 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지금 질문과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각각의 것들이 분류가 되어 있죠. 여기선 뭘 해주고 있는 거냐? 이러한 질문은 이러한 카테고리다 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임스 본드의 이번에 최신 나온 영화가 무엇이냐 라고 하는 것들은 general이고, 어떤 액션 영화를 추천해 달라고 하는 것들은 recommendation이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질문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제가 카테고리를 붙이고 싶은지를 다 작성을 했죠. 지금 저는 general, recommend, customer, 그리고 technical 이렇게 네 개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과 카테고리를 구분을 해놓고 이거를 머신러닝을 시킬 겁니다. 다시 train classifier 닷 파이로 오셔서 결측치를 확인을 합니다. 결측치는 dataset에서 누락된 값을 결측치라고 이야기를 해요. 즉 누락된 값이 있냐 없냐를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빈 문자열을 None으로 대체하고 결측치가 있는 행을 제거해서 여기까지 오류 다 하고 나면은, 만약에 카테고리가 아까 저는 카테고리가 다 string이었죠. 근데 일, 이, 삼, 사 이렇게 숫자 값으로 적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 오류가 생깁니다. 그래서 string 값으로 변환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question과 카테고리로 있었던 얘들을 분류를 해줍니다. X는 question, Y에는 카테고리 데이터들이 저장이 돼요. 그래서 데이터 이따 간단하게 확인해 줄 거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 machine learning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합니다. 파이프라인 구축하는데 지금 어떤 식으로 TF-IDF 방식을 사용할 거고 logistic 회귀 모델에 전달해서 분류 모델을 학습할 거다라고 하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적어놨죠. TF-IDF vectorizer라는 게 뭐냐? 그래서 모델을 학습을 시킬게요. 모델을 학습시킨 걸 가지고 모델 저장을 하는 것까지 하면은 train classifier 닷 파이는 끝입니다. 그러면 터미널 열어주시고요. 우선 이거를 실행을 해야 되는데 아마 이런 모듈들이 안 깔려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requirements 닷 티엑스티를 보시면 저희가 이번에 깔아야 하는 것들이 쭉 나와 있죠. 이것들을 까는 과정을 거칠 겁니다. pip install r requirements 닷 티엑스티 라고 하시면 네, 쭉 다운로드가 되고 이후에 이렇게 완료가 되고, 완료가 되셨으면 다시 train 닷 classifier에 들어가셔서 여기 맨 끝에 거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서 train classifier 닷 파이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question, 이런 question이 있고 카테고리가 이렇게 있다 라고 해서 결측치 확인도 해주죠. 결측치 없었고 데이터 샘플 이렇게 나왔고 어 그리고 아까 job library라고 하는 게 네, 여기에 생겼습니다. 얘는 지금 질문 데이터를 벡터화 시켰기 때문에 저희는 VS Code 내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완료되셨으면 이제 두 번째 작업하기 위해서 build knowledge base라고 하는 데로 오시겠습니다. build knowledge base 닷 파이에서 저희의 목표는 뉴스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관련 최신 뉴스를 수집하고 embedding 생성해서 vector store를 구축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환경 변수 load하고 환경 변수에는 뭐가 있냐? 어, Open AI 에이피아이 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secret key, 이거는 저는 지금 iBooth Academy라고 저희 학회 명 쓰고 있지만 이거는 아무거나 해주셔서 괜찮으세요. secret key는 이따가 어디서 쓰는지 다시 알려드릴게요. 뉴스 API 키, 이거는 이따가 저희가 뉴스를 가져오게 될 건데 그 뉴스들을 API 키 활용하려고 쓰는 겁니다. 그리고 OpenAI 클라이언트 생성해주고요. 그리고 최신 영화 관련 뉴스 기사를 수집한다고 하는데 사실 최신 뉴스 기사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희가 그래서 넘어가고요. 문서 load, 여기서부터 보시면 됩니다. Load documents에서 기존, 기존 문서를 load한다고 하죠. 보시면 moviedocs 닷 티엑스티라고 하는 곳에서 읽어내서 그거를 저장하고 있죠.
그러면 movie docs 닷 티엑스티에는 뭐라고 적혀 있을까요? 제가 여기에다가는 아까 최신 영화 관련 정보를 받았잖아요. 그거 외에도 제가 추가하고 싶은 정보들을 이렇게 적는 겁니다. 저는 조금 예, 무엇이든지 적어도 상관없어요. 뭐 하나 또 적어볼까요? 프랭키, 프랭키는 iBooth Academy 협회원으로, 거짓이니까 아무거나 마음대로 적어보도록 할게요. 뛰어난 실력의 피디로 인정받고 있다. 네, 이렇게까지 적어주시고 그리고 뉴스 기사를 load한 다음에 이 두 개를 합쳐서 document로 내보냅니다. 그러면 build knowledge base라고 하는 함수에서 document를 받아왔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정보들 중에 중복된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 중복된 얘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이제 embedding을 생성을 해줍니다. client 닷 embeddings 닷 create라고 하는 곳에서 text embedding ada 에이디에이 공공이라고 하는 걸로 지금 embedding 해주고 있잖아요. 이거는 텍스트를 천오백삼십육 차원의 벡터로 변환하는 모델이래요. 근데 그냥 문장 수준의 의미를 포착해서 유사한 문장 간의 거리가 가깝게 표현된다 정도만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embedding 된 벡터화된 정보들이 이제 embeddings라고 하는 리스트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데이터들을 토대로 vector store를 형성을 해서 인덱스와 문서를 같이 저장을 하게 됩니다. 어디에? movie knowledge base 닷 index라고 하는 곳에 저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매일 자정에 지식 베이스 업데이트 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과정들이 뭔지 지금 시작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쭉 있는 여기 맨 아래쪽에 있는 거 컨트롤 C, 컨트롤 V 또 하셔서 엔터 누르시면 바로 이런 까만 CMD 창이 뜨면서 이제 embedding을 생성을 해줄 겁니다. 저는 보시면은 백네 개 지금 embedding 생성해주고 있죠. 이렇게 embedding이 백 퍼센트가 다 되고 나시면 두 가지가 생길 건데, 첫 번째는 movie knowledge base 닷 index라고 하는 걸로 아까 벡터 데이터 들어갔던 거 기억하시죠? 그게 있을 거고 그것들을 이제 movie documents 닷 json이라고 해서 아까 제가 이런 식으로 뉴스랑 제가 movie docs 닷 티엑스티를 통해서 embedding 시킨 얘들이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저희한테 JSON 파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학습시켰던 iBooth Academy 인원 다섯 명이고 뭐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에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여기 네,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embedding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이러면 이제 build knowledge 닷 base 닷 py에서도 할 건 다 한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앱 py로 들어오셔서 이제 실제로 챗봇이 실행되는 과정을 보시겠습니다. 환경 변수 load하고 플라스크를 쓸 건데 웹에서 보여줄 거예요. 그런데 이때 secret key가 필요하죠. 이때 secret key는 environment 파일에다가 아무렇게나 적어주시면 됩니다. 클라이언트 OpenAI 클라이언트 생성해 주시고 logging 설정 그냥 에러 잡기 위해서 잡아주시고 vector store 아까 만들었던 movie knowledge base index 통해서 해줍니다. 이 Facebook AI Similarity라고 하는 모듈인데요. 대용량 벡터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검색하기 위한 라이브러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최근접 이웃 검색 있잖아요. vector store는 최근접 이웃 검색이 중요하니까 그걸 빠르게 수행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vector store를 load를 해주고요. 그 질문 분류 모델도 아까 저희 만들었던 question classifier job library 파일도 load 해줍니다. 그리고 사용자별 대화 내역 저장은 뭔 소리냐면 이따가 저희가 챗봇을 킬 건데 챗봇을 킬 때 저희 사용자들 대화 내역이 저장이 되기 위해서 넣어준 것 뿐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익숙하실 거예요. 라이브러리 어, 그 RAG 같은 것들 했을 때도 query embedding 사용해서 유사도 검색해서 네, 하는 방법들 다 기억나시죠? 머신러닝 모델 사용해서 질문 카테고리 분류하는 classify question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실행을 하게 되면은 뉴스 기사 제공 endpoint가 이렇게 나오고 저희가 챗봇을 키게 됐을 때 실행되는 코드가 여기입니다. 메시지, username, 그리고 conversation 아이디라고 하는 것들을 저장을 받은 상태에서 사용자가 챗봇한테 입력을 해주겠죠. 그러면은 그 입력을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그 다음에 그 질문이 어떤 질문 유형인가를 classify question을 통해서 카테고리를 가져옵니다. Classify question 다시 한번 볼게요. 머신러닝 모델 사용해서 질문 분류해서 카테고리 값 내주고 있죠. 그러면 사용자 세션에서 대화 내역을 가져와서 이전 대화 맥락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여기에서 저는 각 질문의 카테고리별로 너가 어떠한 챗봇이다라고 하는 거를 간단하게 작성을 해줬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빈칸을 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저처럼 똑같이 하지는 않으셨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여기다 추가하시라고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conversation dot append 해서 personality에 따라서 네, 시스템 메시지 입력할 수 있도록 저장해주고 conversation에다가 관련 문서 검색, 관련 문서 검색해서 그걸 이제 context에다가 저장을 해주고 join해서 넣어주고 있죠. 이후 과정은 챗봇이 실행되는 과정을 쭉 나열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오래 걸려서 간단하게 그냥 챗봇이 나오기 위한 과정이다라는 거랑 저는 지금 모델을 삼 점 오 터보 버전을 쓰고 있는데 버전만 좀 바꾸시고 싶거나 아니면 이제 temperature 좀 바꾸시고 싶거나 하시면 여기 부분에서 수정하시면 되시고요.
그렇게 해서 front 내역 end에다가 대화 내역이 전달이 된다 라고 하는 거 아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다시 한번 마지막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뭐 Flask app app이라고 하는 게 실행이 됐고 debug mode on이다 라고 하면서 됐죠. 이 상태에서 한번 localhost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핵심이 될 챗봇이 여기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챗봇이 나오게 돼요. Movie 챗봇이라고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안녕하세요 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중이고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면 아까 제가 입력했던 것들 중에서 여러 가지 한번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신 유행하는 영화에는 뭐가 있나요? 그러면 아까 제가 학습시켰던 거 있죠. AI Agent라는 게 있어서 미국에서 천만 관객을 이 동원해 대기록을 세웠다. iBooth Academy의 작품으로 이미 상을 약 열 개 정도 수상한 인기작이다. 혹시 이 영화를 보셨나요? 라고 제가 아까 학습한 데이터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아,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저장한 것 중에 또 하나 있었죠. 프랭키라는 사람에 대해서 아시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볼게요. 네, 그러면 제가 아까 입력했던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fine tuning된 모델을 가지고 제가 원하는 챗봇을 만들어 보는 것 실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보다 훨씬 더 개량된 버전으로 잘 만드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fine tuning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 더 개량하시거나 아니면 업데이트 할 부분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 댓글란에 댓글 입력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실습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